어, 왔어?
어, 밖에 진짜 추워.
어, 춥지?
어, 왜 그래?
어, 배가 너무 아파.
갑자기?
아니, 그 아침부터 계속 아팠는데 이게 나아질 기미가 안 보이네.
어, 그래?
아,
어,
뭐해?
어, 약국 검색. 오늘 주말이라 아마 이제 병원은 다 문 닫았을 거고 해서 지금 약국 찾으려고?
아니, 지금 아픈 게 약으로 해결될 게 그런 게 아닌데.
약으로 해결될 게 아니야?
어.
그럼 뭐 먹고 나?
아, 아우, 답답해라. 아이, 과자 먹어.
어,
어, 누나.
야, 니 어제 가위 쓰고 어디다 놔뒀노?
어. 아니, 그 두 번째 서랍에 있어.
니 서랍?
어.
어, 알았다.
어, 아파. 아, 어, 어, 찾았어?
아,
야, 가위 없노?
아니, 잘 찾지. 그 있어, 진짜. 어, 잘 찾아봐.
두 번째 사람 맞나?
어, 아, 근데 누나, 아, 너무 아파, 오늘 뭔가.
뭐가?
배가 아파, 배가. 어,
야, 니 배 아픈 걸 왜 내한테 얘기하고 지랄이고 니 여자친구한테 약 사달라 해라. 근데
어,
왜 그래? 계속 아파?
아, 좀 나아지는 것 같긴 한데, 영화를 볼 수 있을까 모르겠네.
응. 음, 그러면 오늘 영화 보지 말고 저기 쇼핑몰에 우리 패딩 사러 가자.
어. 아니, 패딩이 무슨 패딩이야, 어? 나 이거 가죽 자켓 입으려고, 어? 정말 열심히 일해가지고 딱 샀는데.
그러면 그냥 영화 보자. 지금 시간 또 지금 삼십 분밖에 안 남았어.
아니, 자기는 내가 아픈 거, 뭐 계속 모른 척해?
응. 약도 필요 없대. 뭐 따뜻한 옷도 필요 없대. 따뜻한 데 들어가면 조금 낫지 않을까?
아니, 공감을 해달라고, 공감을, 어? 많이 아픈지 참을 수 있는지. 이 아픔을 나누면 반이 된다잖아.
아니, 아픔을 왜 굳이 나눠서 둘 다 힘들지?
뭐, 뭐라고?
응? 아니, 아니야. 어떡해. 우리 자기 많이 아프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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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괜찮아지.
내가 좀 만져줄까? 어떡해. 괜찮아?
뭔가 좀 괜찮아지고 있는 것 같기도 해. 응.
다, 다행이다. 잠깐만.
어?
어.
야, 나 집 앞에 떡볶이 먹고 싶다.
아니, 뭐 그런 걸로 나한테 전화를 해.
좀 사줘.
네가 나가서 사.
하, 냉정한 년.
아, 알았어. 뭐 떡볶이랑 순대 다 사간다.
튀김도 사와, 이년아!
어.
왜, 뭐, 무슨 일 있어?
자기도 알지. 아, 우리 언니 남자친구랑 같이 만났었잖아.
어, 어?
저번 주에 헤어졌거든.
집에서 아주 죽상이 돼가지고 진짜 상전이 따로 없어.
아니, 언니 헤어지셨대?
응.
아니, 두 분 정말 잘 어울리셨는데.
아, 뭐 되게 힘들어 하긴 하는데 뭐 아니 힘든 건 힘든 건데 왜 나한테 떡볶이를 사오라 말아요?
아, 힘드시니까.
진짜. 아, 그 우리 집 앞에 그 할머니가 하시는 떡볶이집.
어. 할머니.
어, 거기서 사오라는 건데 맛있긴 해. 음, 뭐야? 왜, 왜 그래?
아니, 그 떡볶이 할머니 있잖아.
어.
그 돌아가신 우리 할머니랑 똑같이 생겼었어.
아, 맞, 맞네.
자기야, 나중에 그 떡볶이 있지?
응? 응, 응, 응.
다 사자. 왕창 사자. 언니랑 실컷 먹어, 진짜. 어? 이웃 주민 다 나눠줘. 알겠지?
알겠어. 자기야, 우리 이제 나갈까? 지금 우리 시간 얼마 안 남아가지고 가면서 내가 배 만져줄게.
어. 배? 어. 가자. 오! 괜찮아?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? 빨리 우리 애기한테 사과하세요.
아, 죄송합니다.
조심 좀 하시지, 진짜. 자, 괜찮아?
응, 좀.
내가 업어줄게, 업어줄게. 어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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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진짜 괜찮아? 걸을 수 있어?
응, 괜찮아.
아, 아, 나 이제 배고파졌어, 나 지금.
배고파졌어?
어.
어떡해. 빨리 가자. 밥 먹으러.